안녕하세요. 메이플리지에 있는 신규 단독주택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106번 Avenue와 248 Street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Secondary school은 1.3km, elementary school은 2km 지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코키틀람에 위치한 한인마트는 31km 지점 30분 소요됩니다. 외관의 모습입니다. 넓은 driveway를 가졌고 driveway 옆에 RV나 보트 등도 세울 수 있는 긴 driveway가 추가로 있습니다. 메인 층의 모습입니다. 거실 공간이고요. Backyard 보입니다. 분양가에 펜스와 landscaping도 포함되었습니다. 본 건물은 총 3층 구조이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게 2층 main floor입니다. 올라오는 계단이 상당히 넓습니다. 3층의 모습입니다. 3층에 세탁 공간이 있고요. 첫 번째 방입니다. 3층은 방 3개, 욕실 2개, 세탁 공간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의 모습입니다. 각 방마다 상당히 넓었습니다. 세 번째 master bedroom입니다. 굉장히 큰 master bedroom입니다. 발코니도 있고요. 넓은 walk-in closet이 있습니다. Master bedroom에 붙어있는 욕실입니다. Master bedroom에서 바라본 전망입니다. 전망이 확 트인 전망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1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Basement 구조입니다. 분양가에 basement 인테리어 비용도 포함되었습니다. 별도의 생활이 가능하도록 작은 미니 부엌이 설치되어져 있었습니다. 별도의 출입구가 있어서 별도 따로 렌트 주기도 상당히 좋아 보였습니다. 이 계단은 마당으로 가는 계단이고요. 옷장의 모습입니다. 상당히 넓은 거실이고요. 방입니다. Basement는 방 하나, 넓은 거실 하나, 작은 부엌, 욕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분양 원하시는 분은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